최초의 동화나라는 시간도 공간도 그 무엇도 뚜렷하지 않는 혼돈의 시절부터 시작됩니다. 천사의 땅과 악마의 땅, 그곳엔 런너들이 가지고 싶었던 엄청난 에너지를 가진 소원의 돌이 존재했습니다. 혼돈의 세계를 아름답고 환상적인 나라로 만들고 싶었던 앙리 1세는 자신의 뜻에 맞는 자들과 함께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앙리 1세, 동화나라를 건국한 1대 국왕이자 앙리 2세와 아린의 아버지입니다. 사실 아누비스와 카오스 전쟁의 주범 앙리 2세, 동화나라의 2대 국왕이자 앙리 3세의 아버지, 즉 라라의 친할아버지입니다. 또한 아린의 친오빠이며 동화나라 기사단을 이끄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아린, 앙리 1세의 딸이자 앙리 2세의 여동생이자 연금술을 잘 다룹니다. 분노 아린 아이템은 아린이 죽고 아린의 연구자료에서 발견된 연금술입니다. 이든, 현자 이든이라 불릴 정도로 연금술의 인재입니다. 아린을 짝사랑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슈, 동화나라 맵 제작자로서 흔히 여러분이 알고 있는 판다 가면을 쓴 닥터엘입니다. 그렇게 이 5명은 소원의 돌을 찾기 위해 각각 천사의 땅, 악마의 땅으로 떠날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하지만 동화나라가 나오기 전 세계는 혼돈의 카오스, 빛과 어둠의 싸움이 끝없이 일어나는 곳, 말 그대로 위험한 전쟁터였습니다. 하지만 앙리 1세, 오래전부터 모두가 행복하고 아름다운 나라를 만드는 게 소원이었고, 또한 아슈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꼭 진행시켜야 한다고. 아슈와의 약속은 따로 캐릭터 분석 컨텐츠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소원의 돌 정보를 얻기 위해 엔젤시티엔, 앙리 1세, 아린, 이든, 데빌시티엔, 아슈와 앙리 2세가 떠나게 됩니다. 과연 소원의 돌을 찾기 위해 떠난 5명은 소원의 돌을 찾을 수 있을까요? 현도원 의 연구일지, 다음 편에서 찾아뵙겠습니다.